그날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낯선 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낯선 얼굴을 보았습니다. 제가 사랑으로 키운 아이의 얼굴인데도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마흔 이후 사람 공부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런 이야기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눌 수 있습니다.
할머니, 많이 아프셨어요?
간만에 마주한 손주의 얼굴은 어딘지 어색하고 또 낯설었습니다. 얼굴은 웃고 있었지만 눈빛엔 그늘이 있더군요.
회사 일이 많아서 좀 늦었어요. 병문안도 이제야 오네요.
괜찮다며 고개를 끄덕이려 했지만 그 아이는 제 말을 기다리지 않고 말을 이었습니다.
사실 오늘 오긴 왔는데요. 드릴 말씀이 있어요.
그러곤 가방에서 종이 한 장을 꺼내 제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손에 닿은 종이가 따뜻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싸늘했지요.
이번 병원비 제가 냈어요. 그거 내역서예요. 카드 영수증도 같이 붙어 있어요.
영수증. 단 한 장짜리 종이에 제 모든 순간이 적힌 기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가능하면 도와드릴게요. 근데 그 대신 연락은 좀 자제해 주셨으면 해요.
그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저는 알아버렸습니다. 그 아이가 꺼낸 말은 병원비가 아니라 절연 선언이었습니다.
할머니, 진심이에요. 저도 이제 제 삶이 있고 계획도 있고 솔직히 연락하시는 거 좀 부담됐어요.
저는 순간 귀가 멍해졌습니다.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지요.
이건 서로를 위한 선택이에요. 저도 이제 결혼도 준비해야 하고 집도 장만해야 하고 뭐랄까 좀 숨이 막혀요.
숨이 막혔다는 말 참 기묘하게 들렸습니다. 저는 그 아이를 키우며 숨막히는 순간을 수백 번 넘겨왔는데 그 아이는 이제 제 존재가 숨을 막히게 한다 했습니다.
할머니, 부담 없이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도 저만의 방식으로 도울게요. 직접 연락보다는 부모님 통해서 말씀해 주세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 뚝 하고 끊어졌습니다. 그 아이는 아무렇지 않게 말했지만 저는 마음속에서 천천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저도 요즘 힘들거든요. 할머니 마음은 알겠는데 지금은 그냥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예전에도 이런 표정을 본 적이 있습니다. 시험 망쳤을 때 혼날까봐 고개 숙이던 그 모습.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그 아이는 단 하나도 미안하지 않았습니다.
할머니 너무 무겁게 사랑하세요. 저 그게 좀 버거웠어요.
그 말이 그렇게 아플 줄은 몰랐습니다. 무거웠다니요. 제가 건넨 사랑이 그 아이에겐 짐이었다는 걸까요? 그 아이는 조용히 제 병실 문을 닫고 나갔습니다. 조심스럽게 닫았지만 그 조심조차 미안함이 아니라 불편함에서 비롯된 듯 했습니다. 손에 남은 건 종이 한 장, 그리고 아주 오래된 허무함 하나. 저는 그날 그 아이가 더 이상 제 손주가 아님을 받아들였습니다. 사랑은 아무리 줘도 결국 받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동안 저는 그 아이 하나만을 바라봤습니다.
가족들이 각자 사느라 바쁠 때도 그 아이만은 나를 기억해주겠지 믿었지요. 하지만 이제는 알겠습니다. 그 아이는 제 마음이 무거웠고 저는 그 무거운 마음을 평생 들고 살았던 겁니다. 혹시 지금 당신도 누군가에게 부담이라는 말을 들으셨나요? 그렇다면 꼭 기억하세요. 사랑은 무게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한쪽만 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같이 걸어야 하는 겁니다. 그 아이는 그걸 몰랐을 뿐입니다. 하지만 저도 이제 그 무지함에 제 마음을 더 이상 쓸 필요가 없다는 걸 압니다. 이젠 저도 제 숨부터 돌리려 합니다. 그 아이가 끊어버린 그 선을 저도 그대로 놓아주려 합니다. 그 종이 한 장 지금도 서랍 안에 있습니다. 병원비 영수증이 아니라 저를 지워버린 선언서로서 말입니다. 다시는 그 아이에게 연락하지 않겠습니다. 그것이 제 마지막 사랑입니다. 그 아이는 제 마지막 희망이었습니다. 아들, 딸 다 제 갈 길 가고 서로 바빠 못 온다는 말에 익숙해질 즈음 유일하게 먼저 연락을 주던 아이, 그 손주 하나만이 제 곁에 남아 있었거든요. 처음엔 그저 귀여웠습니다. 엄마 아빠가 맞벌이 한다고 유치원 끝나고 저희 집에 맡기곤 했죠.
할머니, 나 오늘 간식 뭐 먹어요? 할머니, 이거 무서우니까 같이 자요.
그 말이 그렇게 예쁠 수 없었어요. 가만히 자는 얼굴을 들여다보며 이 아이는 내가 살아있는 이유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초등학교 들어가서부터는 도시락도 매일 싸줬습니다. 김밥은 꼭 안에 단무지 두 줄, 햄은 맨 끝에 넣어달라고 했죠.
이게 한 입에 먹으면 제일 맛있어, 할머니.
그게 얼마나 기특하고 사랑스러웠는지 모릅니다. 중학교 땐 키가 쑥쑥 자라면서 말이 좀 줄어들었지만 그래도 시험 끝나면
할머니, 나 떡볶이 먹고 싶어.
하면서 같이 시장 나가곤 했죠. 전 늘 이 아이는 컸어도 내 품 안의 아이구나 싶었습니다. 그러다 고등학생이 되던 해 그 아이 아버지, 제 아들이 그러더군요.
엄마, 등록금이 좀 부담돼서 엄마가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당연히 도와줬죠. 그 아이 이름 석자 적힌 학교 통지서를 손에 쥐었을 땐 저 혼자 괜히 뿌듯해서 편의점에 가서 케이크까지 샀다니까요. 그리고 대학 등록금이 어마어마하더군요. 그때는 저도 가진 게 많진 않았지만 적금 깼습니다. 노후자금이요? 그땐 그런 거 몰랐어요.
할머니, 저 이번에 자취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더니 전셋집을 알아보자고 하더군요. 제가 그때 또 적금 들었던 거 깨서 보탰죠.
할머니, 저 혼자 방 얻었어요.
하며 문 앞에 세워둔 그 아이의 사진 아직도 기억납니다.
팔짱 끼고 어깨 활짝 펴고 어찌나 대견하던지요. 차도 사줬습니다. 알바에서 조금 모았다는 아이 말에 제가 중고차 값 반 보탰어요. 그 차 처음 끌고 와서
할머니 타봐요. 제가 기사예요, 오늘.
하던 모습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그 아이가 잘 되면 저도 살아있는 보람이 있겠지. 정말 그렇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은 점점 조용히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대학교 3학년이 되던 해부턴 연락이 줄었습니다. 명절에도 시험 끝나고도 어디 놀러 간다고 하며 그냥 못 온다고 하더군요. 그래도 이해했습니다. 요즘 애들 바쁘지. 이 나이에 잔소리할 것도 아니고. 하지만 그게 1년, 2년. 시간이 지나도 똑같더군요. 어느 날은 생일이었습니다. 늘 손주가 첫 번째로 전화하던 날이었는데 그날은 아무 연락이 없었습니다. 제가 먼저 전화했죠. 하지만
아, 할머니 지금 바빠요. 이따 다시 걸게요.
그 이따는 아직도 안 왔습니다. 이웃에 사는 지인이 그러더군요.
어머님, 손주분 요즘 어디 집 샀다면서요? 되게 자랑하던데요. 우리 집은 할머니 돈으로 산 거예요. 하면서 말이에요.
그 말에 웃을 수도 없고 울 수도 없었습니다. 그 아이는 그 말을 농담처럼 했겠지요. 하지만 제게는 그 말이 칼처럼 꽂혔습니다.
내가 그렇게 다 해줬는데 이젠 날 자랑거리도 아니고 그저 돈줄이었나?
그 생각이 마음을 서늘하게 만들었습니다. 어느 날은 그 아이 엄마, 그러니까 제 며느리가 말하더군요.
어머니, 걔가 요즘 조금 예민하긴 해요. 회사 일이 많아서 그런가 봐요. 그래도 애가 어머니 많이 고마워하는 거 아시잖아요.
아니요. 그 애는 단 한 번도 고맙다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도 진심으로 그 눈을 마주하며 그런 말을 한 적 없었습니다. 그걸 이제야 깨달은 거죠. 저만 믿었고 저만 줬고 저만 바라봤습니다. 그 아이는 한 번도 저를 사람으로 마음으로 바라본 적이 없었던 겁니다. 혹시 지금 당신도 누군가에게 다 줬는데 그 사람이 당신을 잊은 듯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꼭 기억하세요. 사랑은 주는 것만으론 부족합니다. 받을 줄 아는 사람에게 줘야 그게 사랑이지요. 저는 그걸 너무 늦게 배웠습니다. 하지만 이제라도 압니다. 그래서 다음 이야기는 이 모든 걸 바로잡기 위한 제 이야기입니다. 저 이제 그 아이에게 줬던 걸 모두 다시 돌려받으려 합니다. 그 아이가 준 종이 한 장. 거기엔 고작 병원비 수십만 원이 적혀 있었습니다. 52만 8천 원. 그게 그 아이가 저한테 베푼 전부였습니다. 그리고 그걸 내밀며 이제 그만 연락하자고 말했지요. 그날 밤 저는 침대에 누운 채 눈을 감지 못했습니다.
계산을 시작했거든요. 그 아이에게 제가 쓴 돈이 도대체 얼마였을까 하고요. 유치원비 제가 냈습니다. 사립이라 한 달에 40만 원. 3년 치면 1,400만 원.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학원비, 참고서, 급식비, 용돈. 하루 5천 원만 잡아도 10년이면 1,800만 원이 넘습니다. 대학교 등록금 학기당 450만 원. 4년이면 3,600만 원. 전셋집 보증금 5천. 차값 보태준 거 1,500. 졸업 선물, 가전제품, 옷, 신발, 기념일 챙긴 것들까지 다 합치면 총합 어림잡아 1억 3천만 원. 그 아이는 그걸 한마디 감사도 없이 당연한 듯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단 52만 원짜리 종이 한 장을 들고 와선 저보고 연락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게 내 인생이었고 그 애는 그걸 대가 없이 가져갔던 거죠. 그때부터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그 아이가 나쁘다는 감정보다 내가 어리석었다는 분노가 더 컸습니다. 저는 서랍 속에서 그동안 모아두었던 통장과 영수증, 사진, 편지를 꺼냈습니다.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있던 사진들, 제가 일일이 붙인 스티커 메모. 우리 승민이 수고했어요. 이번 주도 힘내자. 그 모든 것이 이제는 종이 조각이 되었더군요. 그리고 저는 전화기를 들었습니다.
여보세요. 혹시 변호사 사무실 맞나요?
한참을 말없이 울다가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습니다.
그 아이 이름으로 된 재산들이 있습니다. 제가 준 돈으로 만들어졌고요. 그걸 다시 제 손으로 가져올 방법 있겠지요?
변호사님은 조용히 제 말을 들으시더니 몇 가지 질문을 하셨습니다.
어르신, 자금 출처가 명확합니까? 통장 입출금 기록이 남아 있습니까? 증여나 계약서, 문자 내역이라도 있으신가요?
전 말없이 상자에서 예전에 주고받은 문자 하나를 꺼내 읽었습니다. 할머니, 이 보증금 없었으면 방도 못 구했을 거예요. 진짜 고마워요. 그 문자 하나에 그 아이가 절 얼마나 사랑했는지 느꼈던 저는 그날 처음으로 그 문자를 증거로 쓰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저는 그 아이에게 줬습니다. 조건도 대가도 없이 줬어요. 그 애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 하나로 줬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돌려받고 싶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으로 된 집, 그 아이의 통장, 그 아이의 차. 전부 다 제 손을 거쳐 만들어진 것들이었습니다.
그 아이가 그걸 몰랐다면 모를까, 알고도 저를 끊어냈다면 저는 더 이상 그 아이를 손주라 부를 이유가 없었습니다.
저는 그냥 제가 준 만큼은 다시 가져오고 싶을 뿐입니다.
변호사님은 잠시 정적 끝에 말하셨습니다.
가능합니다, 어르신. 정당한 법적 절차로 가능합니다. 증여 취소 청구, 부당이득 반환, 요즘 이런 사례 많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저 자신을 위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디서 무슨 서류를 떼야 하고 어떤 은행에 무슨 기록이 남아있는지 하나하나 챙겼습니다. 기력이 딸릴 때마다 마음속으로 되뇌었습니다.
그 애는 나를 버렸지만 나는 나를 지켜야 하니까.
하루하루가 전쟁이었고 복잡하고 힘들었지만 그럼에도 저는 오히려 살아있음을 느꼈습니다. 피해자가 아니라 행동하는 사람이 되어가는 기분. 무너진 자존심 위에 다시 나를 세우는 느낌이었습니다. 그 아이에게 줬던 수억의 돈. 감사 인사 한마디 못 받은 세월. 그리고 이제 제가 말합니다.
그 아이 이름으로 된 모든 재산 다시 제 손으로 가져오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에게도 말해주려 합니다.
내가 널 위해 줬던 건 돈이 아니라 삶이었다. 넌 그걸 함부로 썼고 이젠 그 값 치러야 해.
혹시 지금 당신도 누군가에게 당연하다는 듯 무시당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꼭 기억하세요. 사랑이었어도 희생이었어도 상처까지 참을 이유는 없습니다. 이젠 나 자신을 위해 다시 계산해 봐야 합니다. 내가 그 사람에게 얼마나 쏟았는지, 그리고 이제 그 값을 내가 받아야 할 차례라는 걸요. 법은 차가웠습니다. 하지만 정의로웠습니다. 제가 처음 변호사를 만났을 때 사람들이 말하더군요.
그 나이에 뭘 그런 걸 하세요. 손주가 좀 철없던 거 가지고.
그 말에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 생각했지요.
그래, 내가 바보였지. 할머니는 돈줄이라고 믿은 아이 하나 때문에 내 청춘을, 내 노후를 다 줬으니까.
그날 이후 저는 변호사와 함께 본격적으로 법적 절차를 밟기 시작했습니다. 증여 취소 소송. 그 아이가 받은 모든 돈이 조건 없이 준 게 아니었다는 걸 증명하는 싸움. 정당 사유로 인한 환수 조치. 효행을 전제로 준 것이고 그 효가 깨졌을 경우엔 되돌릴 수 있다는 조항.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자료를 수십 번 내야 했습니다. 예전 통장, 문자 기록, 사진, 선물 영수증까지 지치지 않으려고 노력했어요.
이건 복수가 아니라 회복이다. 나를 위해서 반드시 끝까지 가야 한다.
그 마음 하나로 버텼습니다.
소장이 접수되고 얼마 뒤 그 아이에게도 연락이 갔다더군요. 처음엔 무시했답니다.
아, 우리 할머니요? 그냥 좀 욱하셨나 봐요. 괜찮아요. 금방 끝날 거예요.
근데 안 끝났습니다. 오히려 시작이었지요. 통장 하나가 동결됐고 그 아이 명의의 차가 압류 목록에 올랐습니다. 휴대폰 요금이 자동이체 되지 않자 당황한 얼굴로 통신사에 전화를 했답니다. 회사에서도 소문이 돌았답니다.
야, 걔 요즘 카드 막혔다며? 아, 걔가 그 법원 간다던데.
그 아이는 처음엔 웃으며 넘겼답니다.
우리 할머니, 그냥 좀 화나신 거예요. 그냥 서운하셨나 봐요.
하지만 통장이 두 개째 동결됐고 신용등급이 한 단계 떨어지자 그제야 심각해졌습니다. 결정타는 차량 압류 명령이 떨어졌을 때였습니다. 직장 출근하려다 주차장에서 차량 앞 유리창에 붙은 빨간 스티커를 보고 그 아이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고 합니다. 그날 저녁 그 아이가 전화를 걸었습니다.
할머니, 저예요. 잠깐만요. 이건 너무하신 거 아닌가요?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심장이 뛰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슬프진 않았습니다. 전 그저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래, 그렇게 말하던 아이가 왜 이제 와서 전화했을까?
할머니, 그냥 제가 좀 철이 없었어요. 근데 이건 너무 갑작스럽잖아요. 차도 막히고 카드도 안 되고.
그 아이는 급히 말을 이어가며 감정에 호소했습니다.
제가 진짜 그런 뜻 아니었어요. 연락하지 말라는 건 그냥 그날 제가 좀 예민해서.
전 가만히 듣고 있다가 이 한마디만 했습니다.
넌 돈은 받았지만 고마운 줄 몰랐지. 나는 마음을 줬지만 넌 그걸 짐이라고 여겼고.
순간 전화기 너머로 숨소리 하나 들리지 않았습니다.
돈은 줘도 마음은 못 주겠더라. 넌 그 두 개 다 던져버렸고.
할머니, 그땐 몰랐어요. 제가 진짜 몰랐어요.
그래, 사람은 모를 수 있어. 근데 안 하려고 했던 건 죄야. 그리고 지금 너는 그 죄 값을 치르고 있는 거야.
그 아이는 계속 말했습니다.
제가 진짜 잘못했어요. 할머니, 한 번만 봐주세요. 저 진짜 이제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는 말했습니다.
나도 몰랐단다. 너 같은 아이를 내 마지막 희망이라 착각했단 걸. 그래도 고맙다. 이제라도 깨달았으니까.
할머니.
승민아, 넌 그날 내가 낸 병원비 영수증이 그저 종이 한 장이라고 생각했겠지. 근데 난 그걸 내 삶 전체를 지운 종이로 느꼈단다.
통화는 그렇게 끝났습니다.
다음 날부터 그 아이는 다시 전화를 걸었습니다. 문자도 수십 통. 하지만 저는 받지 않았습니다. 이제 와서 말한다고 해서 그날 무너진 제 마음이 원래대로 돌아올 수는 없으니까요. 혹시 지금 누군가에게 무시당한 채 그저 잊히고 계신 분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꼭 기억하세요. 사람은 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함부로 대했던 모든 행동은 언젠가 되돌아옵니다. 저는 지금 그 되돌아온 대가를 차분히 받아내고 있습니다. 그 아이도 이제는 알겠지요. 할머니는 그저 돈줄이 아니었다는 걸요. 그리고 저는 이제 진짜 저를 위해 살려고 합니다. 이제야 제 이름을 되찾았으니까요. 그 아이는 그날 울면서 제 앞에 왔습니다. 눈이 퉁퉁 부었더군요. 그렇게나 운 얼굴은 어릴 적 넘어져서 무릎 까졌을 때 이후 처음이었습니다.
할머니, 저 진짜 잘못했어요.
문 앞에서 무릎 꿇고 두 손 모아 절을 하던 그 모습, 전 아무 감정도 느끼지 않았습니다. 그저 한 발짝 떨어진 곳에서 저 아이의 무너짐을 바라봤습니다.
할머니, 제발요. 이제 다 알겠어요. 제가 얼마나 무례했고 얼마나 이기적이었는지 정말 뼈저리게 느꼈어요.
저는 조용히 안으로 들어가 서랍에서 종이 한 장을 꺼내왔습니다. 바로 그 아이가 준 그 병원비 영수증, 그리고 적힌 메모. 앞으로 연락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그걸 아이 앞에 꺼내놓자 그 아이는 입을 닫고 울기만 했습니다.
너 기억나니?
네.
그 종이 한 장이 내 인생에선 돈이었겠지. 하지만 내 인생에선 그게 단절이었단다.
조용히 그 종이를 찢어버렸습니다. 그 소리에 그 아이는 움찔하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제는 나도 내 말을 따르려 한다. 앞으로 다시는 연락하지 말자.
그 아이는 울면서 매달렸습니다.
할머니, 그건 제가 너무 철이 없었을 때고 그땐 몰랐어요. 근데 지금은 진짜 무섭고 진짜 후회돼요.
저는 조용히 앉아 그 아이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사람이 돈보다 가벼워진 순간 나는 너를 내려놨단다. 그날 이후로 난 너를 기다리지도 원망하지도 않았다. 그냥 없다고 생각했다. 근데 왜 이제 와서 그렇게 가벼운 너를 내 무릎 앞에 데려다 놓니?
그 아이는 울며 말했습니다.
할머니, 전부 돌려드릴게요. 집도, 차도, 통장도 할머니가 다 가져가세요. 그냥 제발 마음만은 저한테서 안 떼어가시면 안 돼요.
저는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넌 너무 늦었어. 내가 내 마음을 떠밀었을 때 난 너를 비우기로 결심했단다. 그 마음은 다른 사람에게 줄 거야. 나를 함부로 대하지 않는 사람에게.
그리고 법원에서 모든 재산 환수 판결이 났습니다. 집은 제게 넘어왔고 차량은 매각되었으며 통장은 정리되어 제 계좌로 입금되었습니다. 그 아이는 월세방을 전전하며 회사도 휴직 상태에 들어갔다고 들었습니다. 신용등급은 바닥을 치고 대출도 막혔고 동료들의 시선도 차가워졌다고 하더군요. 그 모든 게 제가 바란 복수는 아니었습니다. 전 그저 제가 준 걸 되돌려받았을 뿐입니다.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속 시원하시겠어요. 그래도 마음 아프셨죠?
하지만 저는 그 어떤 감정도 느끼지 않았습니다. 그건 복수가 아니었고 저 자신에 대한 회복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저는 조그마한 쉼터 하나를 열었습니다. 혼자 사는 노인분들이 주 1회 모여 밥을 먹고 차를 마시고 말을 나누는 공간. 제 지인 2명과 함께 시작했는데 지금은 동네 어르신들이 줄을 서서 오십니다. 누군가 그러더군요. 이렇게 따뜻한 데가 어디 있냐고요. 여긴 사람 사는 데 같아요. 그 말을 들으며 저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되뇌었습니다. 내 따뜻함, 이제는 필요한 이에게 쓰기로 했어요. 손주 말고요. 혹시 지금 누군가에게 다 줬는데도 돌아오는 게 상처뿐이신가요? 그렇다면 이제 그 따뜻함 다른 곳에 써보세요. 그 마음을 당연히 여기지 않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잊지 마세요. 사람이 돈보다 가벼워지는 순간 당신은 그 사람을 내려놓아도 됩니다. 저는 그렇게 내 마음을 지켰고 다시 웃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러더군요. 그 나이에 무슨 소송이냐고. 그 손주가 뭘 얼마나 잘못했다고 그러느냐고. 그럴 땐 그냥 웃으며 말했습니다.
제 이름이 빠진 건 돈이 아니라 제 인생이었어요.
쉼터에서 밥을 나누다 보면 어르신들이 종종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같은 늙은이들은 뭐 있어요? 다 줘도 기억도 못해요. 그냥 줬던 거지.
전 그럴 때마다 조용히 고개를 젓습니다.
아니요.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줬던 마음에도 값이 있습니다. 그걸 무시하는 사람이 잘못이지요.
저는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이 세상에 당연이라는 건 없다는 걸요. 누군가에게 밥 한 끼를 해주는 것도, 시간을 내어 말을 들어주는 것도, 그리고 사랑을 건네는 것도, 그건 모두 나라는 사람의 시간과 마음을 덜어내어 만든 선물이었습니다.
그걸 모르고 당연하게 받던 사람이 있었을 뿐입니다. 그 아이는 이제 더는 제 손주가 아닙니다. 법적 혈연은 남아있겠지만 마음의 인연은 이제 여기까지입니다. 며칠 전 우편함을 정리하다가 그 아이가 보낸 편지 한 통을 발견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었습니다. 그 안엔 손글씨로 적힌 종이 두 장이 들어있었습니다.
할머니, 이제 와서 이런 말 드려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전 모든 걸 잃었습니다. 그리고 그제야 알았습니다. 제가 그동안 얼마나 큰 사랑을 짓밟았는지요. 저는 다시 돌아갈 수 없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이제 용서를 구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할머니께서 앞으로는 누군가에게 사랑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제가 드릴 수 있는 마지막 인사입니다.
저는 그 편지를 읽으며 오랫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슬프지도 반갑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이제야 이 아이도 사람 하나를 잃는 게 얼마나 큰일인지 깨달았겠구나 싶었습니다. 그 편지는 서랍 안 그 아이가 처음 줬던 영수증이 있던 자리에 넣어뒀습니다. 한쪽은 절 끊었던 종이, 한쪽은 그 끈김을 마주한 종이. 둘 다 이제는 과거가 되었기에 조용히 닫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요즘 다시 글을 씁니다. 제 이야기를요. 그동안 남의 이름으로 살았던 누군가의 엄마, 누군가의 할머니, 누군가의 보호자라는 이름 말고 나라는 이름으로 기록하는 내 삶의 이야기. 하루에 몇 줄씩 이야기를 적어 내려갑니다. 어느 날은 이름 없는 희생이 있었던 하루. 어느 날은 아무도 몰랐던 눈물이 있던 밤. 그리고 오늘은 그 모든 걸 견뎌낸 내가 나를 안아주는 하루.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제 다 끝났다고, 노후는 그냥 조용히 보내라고. 하지만 저는 그게 시작이라고 믿습니다. 내 인생의 마지막 장엔 남의 이름이 아니라 내 이름이 적혀야 하니까요. 혹시 지금 당신도 누군가의 이름 속에 묻혀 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라도 당신만의 이름으로 하루를 적어보세요. 할머니, 엄마, 아내. 그 모든 수식어 없이 나로서 적는 하루. 그 하루가 쌓이면 비로소 당신의 삶이 됩니다. 저는 이제 그런 삶을 살아보려고 합니다. 그 누구도 아닌 나 자신을 위한 시간. 더는 외면당하지 않고, 더는 버림받지 않고, 더는 침묵하지 않는 그런 내 이름으로 채운 하루. 그 하루의 첫 줄에 이 문장을 적었습니다.
나는 나를 포기하지 않기로 했다.
오늘도 마흔 이후 사람 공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사연이 여러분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인생의 이야기로 당신의 하루에 따뜻한 동행이 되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